이거 뭐야? <laughs> 마동석 배그 단편영화? 이거 안 볼 수가 없지. 오, 분위기 뭐야? 호산 prison 태고 South Korea 남한 1993. 호산 prison 어디지?
그래서 마강지 죽이면 얼마 준대?
아, prison.
근데 저렇게 몰려가면 누가 죽인 줄 알고 돈을 주지? 한 명만 준다면서요.
그거 증명하게 해주려고 우리가 여기서 녹화를 뜨는 거잖아, 임마. 그러니까는 저기서 누가 죽던 죽인 놈이 얼마를 받던 너는 때 맞춰서 여기 있는 선 있지? 요거를 잘 바꿔가면서 연결하면 되는 거야. 그 뒤에 표시된 게 1번이고 2, 3, 4.
오, 동석이요. <laughs>
이건 뭐 포장을 했네.
포장을 했네. <laughs> 야, 일어섰다. 야, 일어섰다. 너희 조졌다.
아, 깜짝이야. 묶여있는 거 아니었나? 근데 일어서면 뭐 서서 죽으면 뭐가 달라?
어, 오, 오, 강신데? 착한 역할이야, 나쁜 역할이야? 오, 우와, 부산행인데? 몽키스패너를. 아유, 아유, 아유. 오, 얘 혼자 9대를 맞았어. 아유, 10대인가 이러면? 볼리베어완, 아, 볼리베어. <laughs> 비아발 아닙니다. 그 정도로 덩치고 멋있으시다. 한방컷. 살아있네? 어, 그거 같다. 그 뭐지? 그 공포영화? 소우 같다.
아, 근육 내 팔이 안다. <laughs> 다시 자.
야, 죽은 척하지 말고. 어. 이 열쇠로 자물쇠 입을 찢어.
풀어.
아니, 풀어주면 목을 잘라. 아니야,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
어? 야, 밖으로 빠져나올 것 같으니까는 3번으로 갈아 끼워. 이 돈 냄새 맡고서 엄청나게 몰려온다. 봐봐.
오, 표정 보셔. 너무 공손하게 풀어주는데? 마강제? 어휴.
아이 시끄러. 씨.
범죄도시 나오는 지금 그분 아니지?
마강제만 뭐? 다 관두고 집에 갈까?
근데 계장님, 돈 받아가는 건 저 중에 한 명.
여기 딱 보면 거기 같은데 그 밀배 거기?
개인이 죽이든 단체가 죽이든 그건 우리가 신경 쓸 일이 아닌 거야. 우리는 그냥 녹화나 잘 뜨고 테이프는 어떻게 하면 잘 팔아먹을까? 그걸 신경 쓰는 게 우리가 할 일인 거야.
와. 앞에서 이렇게 싸움하고 있어. 개 무섭겠다. 어휴, 한 방. 한 방. 한 방. 아, 펀치가 뭐 이렇게 세? 어휴. 어휴. 얘가 제일 덜 아프겠다. 어휴, 부산에 갔다. <laughs> 오. 오, 대장 들었어. 우와.
오. 아, 진짜 동석이 형 만나면 팔 한번 만져보고 싶다, 진짜. 오.
야, 테이프 챙겨, 테이프. 테이프. 아.
아무도 못 죽였는데 테이프는 챙겨 뭐해요.
테이프 왜 챙겨?
녹화 계속 하세요.
야, 드디어 배틀그라운드답게 총 쓰네.
야, 이거 실탄이잖아. 뭐 하려 그래? 어?
죽이는 거 구경하는 거나 직접 죽이는 거나.
직접?
경찰인 것 같은데?
죄수가 죽이든 간수가 죽이든 죽여야 돈 벌죠.
오. 오.
테이프.
와. 호산교도소. 끝이야? 설마. 호산교도소 폭동을 담은 테이프는 이후 한 러시아 밀수꾼의 손에 들어가 굴락 테이프라는 이름으로 음지에서 유통되었고, 먼 훗날 배틀그라운드라는 이름의 불법 경기가 만들어진 계기가 되었다. 배틀그라운드가 불법이야? 에? 짧고 굵었다.